뭐랄까 기운이 약간 어둡고 아주 강한 포스를 느꼈습니다.
아.
바로 blackjoy.
어, 포스.
일조의 저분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.
예. 어.
아. 저분이 국내 그 일명 손기술 제일 인자예요. 아, 저희가 어렵게 모셨고요. 아, 저희가 blackjoy라는 이런 뭐 이렇게 그렇죠.
아, 뭐 이렇게 고수 중에 고수시네요, 그러면.
이미 결론은 나와 있는 거네요. 우리 저 blackjoy 씨께서 인터넷에 이렇게 전문가들이 쓰는 이런 기술들을 일일이 그 공개를 하셨어요. 잠깐 손기술을 좀 저희가 한번 보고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예.